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실족을 뛰어넘는 메시지, 실족을 뛰어넘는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그러나 그 응답이 우리의 예상과 다를 때 실망하거나 믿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실족이라는 것은요, 기대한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찾아오는 좌절과 믿음의 동요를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도 실족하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선포한 선지자였지만 감옥에 갇힌 후에 예수님의 그 사역들을 전해 들으면서 혼란을 겪었습니다. 자신이 기대했던, 자신이 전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께서 지금 행하고 계시는 이 모습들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의 믿음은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 마음 깊은 곳 가운데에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례 요한이 왜 실족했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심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셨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 마음이 실족하게 될 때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실족한 세례 요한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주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세례 요한은요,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며 사명을 감당하며 담대하게 헤롯의 제약, 왕의 제약을 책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는 고난을 겪게 되죠. 그는 감옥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구하러 오실 것이라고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메시아라면 당연히 구하러 오시겠지라는 확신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헤롯의 이 악행을 대신해서 꾸짖어주며 하나님의 공의를 세상 가운데에 선명하게 드러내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감옥에 갇힌 요한을 찾아오지도 않으셨습니다. 심지어는 그 제자를 보내서 위로의 말조차 그를 위해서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세례 요한은 너무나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감옥에 갇혀 있어야만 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이 오늘 우리에게도 종종 나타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지만 그 응답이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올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마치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마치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바랬던 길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다를 때 우리는 인간인지라 쉽게 낙심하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까? 왜 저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상황을 바꾸어 주시는데 나는 이토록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하는데 내 상황은 바꾸어 주시지 않는 걸까? 이러한 질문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생겨나기 시작하고 우리가 흔들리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세례 요한 역시 감옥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사역의 소식을 들으면 들을수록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그가 기대했던 메시아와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오시면 즉각적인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눈에 보이는 강력한 통치로 나타나기를 기대했습니다. 마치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이 땅의 영웅으로서 등장하기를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세상을 개혁하고 변혁시키는 메시아를 영접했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심판이 아니라 병자를 고치고 가난한 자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죄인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요한은 이렇게 행하시는 예수님의 그 소식을 듣고 깊은 의문을 품고 자신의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어서 직접 묻게 합니다. 어떤 질문이었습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이는 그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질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세례 요한은 누구보다 분명하게 예수님을 메시아로 선포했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젠 그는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정말 당신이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이는 메시아에 대한 그의 기대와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히면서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위대한 선지자라고 할지라도 흔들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흔들리는 모습 속에서도 주목할 것은 그가 흔들리더라도, 그가 실족하더라도 예수님 앞에서 흔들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을 찾아가거나 다른 사람에게 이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직접 물었습니다. 흔들리더라도 실족하더라도 예수님 앞에서 흔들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순간에야말로 예수님의 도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에 직접적인 대답을 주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자신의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일들을 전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5절에 보니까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 이것은요, 단순히 예수님의 사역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는 이사야서에서 예언된 메시아의 사역이 사실적으로 성취되고 있다고 하는 강력한 성경적인 증거를 보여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통해서 이미 예언되었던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고 있음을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는요, 그 하나님 나라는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방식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은요, 능력과 힘을 통한 통치가 아니라 사랑과 섬김을 통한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이루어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기대했던 방식과 다르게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시작하고 있음을 말씀하신 후에 그의 흔들린 믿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그 세례 요한의 그 마음, 동요하는 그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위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선포하시는데요. 바로 오늘 본문 6절입니다. 마태복음 11장 6절인데요. 우리 마지막 절인 6절은 함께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은요, 세례 요한에게 끝까지 자신을 신뢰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단순한 권면이 아니라 실족한 세례 요한을 다시 일으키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지, 예수님께서 주신 이 메시지는 어떤 의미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에서 이 실족하다라고 해당하는 이 헬라어인 스칸달리조는요, 걸려 넘어지다, 함정에 빠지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예수님의 사역 방식이 우리의 기대와 다를지라도 그로 인해 믿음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 중요함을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 나라가 즉각적인 심판과 권능으로 임할 것을 기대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예상과 다르게 사랑과 섬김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갔습니다. 요한은 이 차이로 인해 혼란을 겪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기대를 초월한다라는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실족한 세례 요한을 다시 일으키는 첫 번째 메시지는요, 바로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한 방식이 아닌 전혀 다른 방식으로 역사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당황하고 실망하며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기대, 우리의 방법을 초월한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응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선한 방식으로 역사하시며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보다 크고 깊습니다. 우리의 시선으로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단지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외면하신 것이 아니라 더 크고 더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기대와 다를지라도 항상 하나님의 방법은 가장 선하고 완전함을 신뢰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3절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한 후에 예수님께 칭찬을 받게 되죠. 그러나 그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서 죽으셔야 한다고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절대로 그렇게 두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도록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제자로서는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처럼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베드로와 기대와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메시아가 정치적, 군사적 능력으로 세상을 변혁시킬 걸 기대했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십자가를 통한 구원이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적 생각으로 볼 때 실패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길은 언제나 우리의 기대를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끝까지 신뢰하는 것이 믿음의 길인데요. 이것이 바로 실족한 데서 일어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주셨던 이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는 어떤 의미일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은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여기에서 복이 있도다라고 하는 이 복이 있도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단어지만 이 단어는 그냥 복이 아니라 이 팔복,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이 팔복에서 말하는 그 단어의 복을 말하는 겁니다. 단순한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더 좋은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방식은요, 실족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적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좋은 복을 의미하는데요. 여러분, 요한복음 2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가나 혼인잔치에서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했을 때에 우리는 회복을 꿈꿉니다. 그때 회복은 어떤 회복입니까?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회복은 단순한 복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회복은요, 항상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겁니다. 가나 혼인잔치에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은요, 단순히 포도주가 없었기 때문에 포도주를 보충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은요, 포도주가 부족하고 사라졌는데 사람들은 포도주가 채워지는 것이 회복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더 좋은 포도주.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더 좋은 포도주를 주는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회복은 더 좋은 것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가 잃어버린 것을 향해서 되찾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더 크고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것보다 하나님은 더 좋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단지 회복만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더 좋은 응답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도 말씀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가 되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죠. 그러나 그때까지 너무나 답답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단지 감옥에 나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 그의 회복은 무엇이었습니까? 감옥에서 빠져나오는 것. 어쩌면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것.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니까요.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단지 회복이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더 좋은 포도주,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결국 요셉은 감옥에서 나가는 응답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더 많은 생명을 구원하는 더 좋은 응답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우리의 고난과 실패처럼 보이는 일들이 하나님은 단순히 회복 정도가 아니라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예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 없고 실망스럽고 실족한 일들을 가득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더 크고 더 좋은 일들을 준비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은요, 항상 더 좋고 더 완전한 것을 준비하신다는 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요, 실족할 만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때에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주신 두 가지 메시지를 붙잡아야 합니다. 실족하지 아니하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방식과 다르게 역사하기에 실망되거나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시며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여 여전히 여전히 강력하게 강력하게 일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하나님 방법은 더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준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에게 단순히 감옥에서 나오는 정도가 아니라 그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실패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더 좋은 포도주, 더 좋은 포도주로 우리의 인생을 채워 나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어려움 속에서 낙심하고 흔들릴 때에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다시 일어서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